유월 칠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팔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보이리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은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을 보게 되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시편 삼십칠 편부터 삼십구 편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삼십칠 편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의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할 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더라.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삼십칠 편은 아주 정교하게 기록된 시편 중에 시편인데요. 시편의 백오십 편 중에 한 여덟 개밖에 없는 시편이 있는데 그 시편이 뭐냐면 알파벳으로 기록된 시편입니다. 히브리의 우리나라로 말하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순으로 첫 글자가 그렇게 알파벳 순으로 기록이 된 아주 정교한 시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편의 가장 주제는 시편 일 편과 마찬가지로 의인과 악인의 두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데, 특별히 악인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불평할 수밖에 없는, 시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우리의 현실에 연출이 되는 문제가 상당히 어려움을 가중하는 그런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삼 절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한번 보시면 이게 우리의 삶의 아주 중요한 가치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삼 절에 보시면 네 개의 동사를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말씀을 합니다. 의인이 잘되고 번성하는 이 삶에서 이 삼 절이 삼십칠 편의 큰 주제, 어떤 가름할 수 있는 가닥을 잡는 그런 뭔가를 제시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것이 네 가지입니다. 하나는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 그리고 악인들처럼 잘 되는 모습을 보고 악인처럼 악을 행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선을 행하는 것. 그 다음에 악인이 좀 잘 된다고 자신의 허락하신 땅을 버리고 아브라함처럼 애굽으로 내려가듯이 내려가지 말고 이 땅에 머무는 것. 그리고 네 번째가 악인들이 먹고 사는 것을 보고 그것을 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특별히 성실함으로 주께서 주시는 것을 먹을거리로 삼으라는 것. 이 네 가지가 중요한 성도들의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빌리면 의인의 삶의 가닥을 잡는 중요한 네 가지의 원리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습니다. 신기하고 신기한 것은 이 네 가지의 말씀은 신명기까지 나오는 소위 말하는 모세 오경의 여러 신앙의 선배들이 행했던 그 삶의 행태에서 나타나는, 거기서 검증이 되었던 그런 일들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선을 행하고, 그리고 주께서 약속하신 땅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주께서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성실함으로 자신의 먹을 것으로 삼는 이 네 가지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십일 절부터 나오는 소위 말해서 땅을 차지하는 문제들입니다.
이스라엘은 아시다시피 땅이 없었던 민족이죠. 그래서 이 땅은 자손과 함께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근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축복하는가 하는 것들을 주께서 말씀하실 때 창세기에서도 그렇고 모세오경의 전체 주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중요한 것이 이 자손과 땅에 관한 그런 내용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온유한 자들, 의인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풍성한 하나님께서 화평과 땅을 차지하는 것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왜 그렇게 먹을 것이 없었고 그렇게 박복해 보였고 참 그렇게 힘들었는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다윗은 특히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육백 명이 따라오는 함께 생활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의 한 입도 챙기기 힘든데 육백 명을 건사한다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마도 다윗은 많은 것을 경험했을 텐데, 그 중에 앞서 삼 절에 말씀하신 이 네 가지를 삶의 원리로 삼고 그가 넘어지고 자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오히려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큰 깨달음을 얻은 것이, 하나님은 의인을 붙드시는구나. 시편에서 의인은 말씀드렸죠. 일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삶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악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로부터의 출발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악인은 참으로 자신의 삶의 근거를 자신 스스로 삼는 것으로 인해 그에게는 흔들림이 특징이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하는 말씀을 드렸듯이 이, 이 다윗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는 악인이 아닌, 즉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으로서 견고함을 붙잡고자 애를 썼습니다. 근데 먹고 사는 문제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하고, 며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마온 땅에 그 나발이라는 부자 사람처럼 그렇게 도움을 주고 사랑을 베푼 다윗과 그 일행들을 먹을 것 하나 주지 않고 모욕하고 그리고 아주 멸시하는 그런 행위들을 보면서 참 인생의 무상함을 느꼈던 다윗이 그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영원히 기뻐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어려움 속에서 큰 깨달음을 역지사지로 얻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신앙은 어려울수록 더더욱 깊어지고 그리고 심오해지는 것 같습니다. 참 부요하고 풍성할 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렇게 충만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나 지금이나. 그러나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도 주께 말씀을 합니다. 오늘 함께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 삼십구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 우리가 읽은 대로 그렇게 하나님 다윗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하나님을 의지한 까닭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붙드시고 그들의 요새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저앉고 싶을 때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것을 깨닫게 하셨죠. 힘이 되시는 하나님. 오히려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주는 힘이 다른 육백 명의 함께했던 용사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셨음을 그가 고백하면서 다시 일어나 걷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그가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흔한 깨달음은 아닐 것 같습니다. 여러 우여곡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중심의 믿음이 고백이 아닌가 싶어서 일 편의 말씀과 오늘 삼십칠 편의 말씀은 그래서 백이십일 편의 말씀과 동일하게 자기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던 시인의 그리고 의인의 삶의 특징을 그렸던 일 편의 말씀과 같이 동일한 메시지를 전해준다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으로 인해서 견고한 삶을 사는 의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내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처한 형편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을 경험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다윗을 통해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악인의 삶의 특징은 견고함이 없음을 주님 다윗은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시편 일 편에서 그러한 삶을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다윗에게 깨닫게 하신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마다 구원과 평안과 땅과 먹을 것과 삶의 근거가 있음을 주께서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깨달음이 오늘 우리들의 깨달음이 아니겠습니까? 이 하루를 살면서 주님을 의지하며 그 주님을 의지하여 베푸시는 구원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주 앞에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를 베푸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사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를 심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을 통해 하나님 다시 한번 주저앉고 싶을 때 일어나 걷게 하시는 힘의 원천으로 하나님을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바람에 나는 겨가 아닌 하나님을 굳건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인해 우리의 삶의 견고함의 특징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로 인해 주시는 베푸시는 땅과 삶의 평안함과 하나님 온유한 자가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았던 삶의 원리들이 우리 가운데서도 적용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우리를 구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주님 고백하는 이 귀한 믿음의 선순환이 우리의 삶에 날마다 체험되게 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의 높고 오묘하신 은혜와 은총이 주여 그 능력의 이름이 은혜의 이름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